안녕하세요. 어, 손해사정이론 어, 강의를 하게 된 오정석 강사입니다. 네. 어, 먼저 첫 시간에 그 우리 손해사정이론 우리 교재 관련해서 오프닝 강의를, 인트로 강의를 좀 하겠습니다. 우리 시험 제도와 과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우리 알다시피 손해사정사 자격시험은 일 차와 이 차로 이제 구성되어 있는데, 일 차 과목에 이제 보험업법과 보험계약법, 그리고 손해사정이론 이 세 과목으로 되어 있는 과목이죠. 어, 그 과목 중에 손해사정이론 과목을 제 공부하게 됐습니다. 같이. 어, 우리 손해사정이론은 어, 원래는 이제 없는 과목인데 그 여러 가지 과목들을 이렇게 짜집기해서 만든 학문입니다. 뭐 보험계약법처럼 이렇게 어, 상법 사 편을 가지고 시험을 보거나 아니면 보험업법처럼 우리 공법인 보험업법에 나와 있는 조문을 가지고 시험 보는 과목이 아니라요. 손해사정이론은 보험이론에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대학교 같은 데 보면 금융보험학과나 이런 데 경영학과 쪽에 그 금융계 계열 학과 중에 보험학 원론 같은 그런 과목들이 있습니다. 어, 그 과목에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다루고 있고요. 그 과목들은 어떤 내용들이냐면 어, 손해사정 이론이라는 건 즉 손해보험 이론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손해보험 이론이라는 건 즉 이제 물보험에 관련된 보험은 물건보험, 사람에 관련된 인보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물보험에 관련된 물보험 이론에 관련된 내용들을 정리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최근 이제 시험 경향을 보시면 손해사정이 이론이 아닌 어떤 보험 회계 경영, 뭐 약간 계리사 파트도 많은데요. 우리 생명보험협회에 있는 underwriting 시험이라든지 손해보험협회에 있는 보험심사역 시험에서 나와 있는 보험 회계 경영 파트 문제들이 한 주로 사십 문제 중에 열 문제 정도 이제 출제되고 있는 경향입니다. 그리고 그 열 문제 안에 보시면 사대보험이라든지 아니면 산재보험 그런 어떤 전혀 다른 어떤 문제들이 최근 어, 몇 해 전부터 문제가 나오고 있죠. 사십 문제 중에 음, 과락 사십 점과 육십 점을 넘으면 되는데요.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의외로 또 팔십 점이나 뭐 칠십 점 혹은 팔십팔 점 같이 고득점을 많이 쉽게 이렇게 획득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보험계약법은 판례 위주로 그 법에 대한 어떤 학문을 물어보는 거 문제도 그렇게 대학교 교수님들이 출제하시고요. 보험업법은 어, 공법이다 보니까 어, 금감원에 관련된 관계자분이 문제 출제를 하십니다. 근데 우리 손해사정 이론은 보험학 원론을 가르치시는 대학교 교수님이 문제 출제를 하세요. 근데 과거 문제에서 나왔던 문제 중에 계속해서 반복해서 문제가 나올 수 없으니 최, 어, 최신의 문제를 만들다 보니 아까 삼, 서른, 마흔 문제 중에 서른 문제들은 원래 삼십 개 문제는 기존에 나왔던 어떤 이론들 가지고 출제를 하면서 숫자와 계산 문제를 섞어가면서 어떤 문제의 지문을 변경해가면서 나오고 있지만 이제 열 개의 문제 정도는 어, 전혀 이제 공부 외에 어떤 그냥 상식적인 것, 특히 이제 보험에 관련된 연관이 있는 어, 사대보험 관련된 문제도 계속 출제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험 회계 경영 문제도 나오고 있습니다.